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스타크넷 다시 한번 요청대로 잡아드릴 건데, 자, 보시면 나는 믿는다. 자, 가장 빠르고 저렴한 ZK EVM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고, 자, 보시면 이 스타크넷에서 1000회 전송 비용은 지금 1달러로 정말 이더리움의 덴쿤 이후 얘네가 가스비가 엄청나게 저렴해지고 있다고 제가 한번 잡아드렸고, 이어서 살짝 위로 한번 올려보면, 자, JK 스타크넷의 로드맵을 해가지고 지금 1분기에 정말 어마어마한 걸 지금 준비해 놓은 게, 자, 보시면 얘네가 mainnet 관련된 게 지금 두 가지나 있어요. 그리고 2분기에 정말 기술적 관련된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네가 자, DA completion이라고 해가지고 앞으로 파트너십 그리고 기술적인 지금 업무 협약이 나올 것이라고 대놓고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덴쿤의 가장 큰 수혜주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기 때문에 이제 이더리움이 정말 이제 5월달 ETF와 더불어서 차근차근 이제 올라간다면 이제 커플링돼서 이 스타크넷도 올라갈 거라고 제가 어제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렸고, 제가 어제 어떤 영상이었냐, 자, 보이시죠? 자, 이 스타크넷 덴쿤 업그레이드의 수혜주 1등이고 이더리움 CEO가 밝히는 상반기 목표가를 해가지고 여러분께서 제가 이 스타크넷 바이낸스 기준으로 4달러, 5달러, 6달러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상반기 안쪽까지 7달러, 얘네가 이 신고가 썼던 7달러까지 제가 다시 한번 돌파한다 말씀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스타크넷 호재가 있나요? 그리고 이 mainnet 관련된 업데이트만 두 개인데 호재가 없겠어요, 여러분? 당연히 추가적으로 당연히 나올 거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때 저한테 문자 정말로 많이 주셨는데 제가 이거와 관련된 것까지 문자로 다 정리해서 보내드렸으니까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고, 자, 이 스타크넷 이것들을 명심하시고 한번 차트를 같이 보시면, 자, 이 스타크넷이 정말로 이제 엄청난 상장 쏘고 많이 내려왔었어요. 하지만 정말로 바닥 찍었고 차근차근 바닥부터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 자, 제가 요즘에 정말 애용하는 지표인데 같이 보시면, 자, 이 구간에서 지금 3일 연속 엄청난 장대 양봉 그려주고 있고, 다시 한번 지금 장대 양봉 올라올 확률이 68%, 그리고 내려올 확률이 42.86% 되는데, 저는 이미 내려오더라도 이 상반기 안쪽으로 mainnet 관련된 업데이트 있죠. 자, 그리고 얘네가 제가 말씀드렸던 이것까지 발표한다. 그럼 농담이 아니라 바이낸스 기준으로 이 스타크넷 4달러, 5달러, 6달러 그 이상까지도 펌핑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당장은 절대로 매도할 때가 아니다. 자, 더군다나 지표를 봤을 때 정말 앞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서 지금 자신감 있게 지금 4달러, 5달러 잡아드리고 있는 거니까, 더불어서 저한테 어제 딱 이 스타 두 글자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것과 관련된 거 바로 잡아드렸죠. 자, 그거 보시면 왜 이 스타크넷이 지금 매도하면 안 되는 건지, 그리고 왜 상반기 안쪽까지 이 스타크넷이 6달러까지 한번 돌파할 수 있는지 바로 이해가 가셨을 거고, 단지 뭐가 필요해요? 시간. 자, 단지 이 스타크넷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어떤 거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자, 저 김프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계좌복구 프로젝트, 저와 함께 하신 분이 벌써 1369분이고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고, 제가 1월달부터 2월달까지 한번 내어드린 수익률인데 보시면 델리슘 종목으로 제가 218%, 그리고 월드코인 종목으로 제가 몇 프로? 154%, 그리고 더그래프 종목으로 제가 90%, 자, 뭐 수이 종목으로 59%, 세이 종목으로 제가 선물 포지션 롱 잡아드려서 지금 732%의 수익까지, 정말 이렇게 이제 웹3 종목 가리지 않고 그리고 인공지능 테마 가리지 않고 테마에 상관없이 여러분께서 시장에 맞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반감기 전에 한번 계좌를 복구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9064-7244 문자로 스타 딱 두 글자만 보내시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이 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스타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자, 이어서 저 김프로의 무료 텔레그램방 제가 직접 운영 중인데 보시면 저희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 달아드릴 거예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 되신 건데, 자, 이렇게 입장 요청 23건 보이시죠? 이렇게 입장 요청 되신 거고, 지금처럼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스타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신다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 승인 도와드릴 거고, 사칭및 광고 아예 금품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고, 자, 입장 요청은 이렇게 제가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채널에 추가 이 버튼 누르면 바로 되시는 거고, 문자가 안 와 있는 분들이 입장 요청하시면 제가 무시하고 지금 바로 입장이 안 되시기 때문에 이 점 꼭 명심하시고 스타 또는 복구 문자로 보내주시고, 저희가 이곳은 여러분께 좀 설명드리면 이제 뉴스, 자, 그리고 이슈들, 그리고 지표, 마지막으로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리는 종목까지. 3월달에는 제가 어떤 거 잡아드렸어요? 지백 잡아드렸죠. 자, 그리고 이 폴리메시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대한 이 종목으로 지금 많게는 500% 이상의 수익을 보셔야 되는데, 자, 이만큼 남들이 정말로 관심 없을 때 저희가 최대한 바닥에 잡아드려서 여러분께서 가장 고점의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스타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자, 이어서 이 스타크넷 또 좋은 호재거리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죠. 자, 보시면 미래의 뱅크입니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 인플루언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이 될 것입니다. 이 스타크넷이라는 컴퓨터 엔진 발휘하는 이 triple A의 게임 파워를 한번 느껴보세요 라는 거고, 자, 3년간의 개발 끝에 이 스타크넷 가장 야심찬 게임 프로젝트 하나인 지금 엄청난 게 지금 mainnet에서 출시가 될 예정인데, 지금 너무 기다리지 말고 지금 mainnet에서 한번 먼저 너가 게임까지 할 수 있게, 즉 신규 게임까지 지금 나올 수 있다 말하는 거고, 살짝 내려보면 자, 모든 개발자 및 testnet 사용자에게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다. 자, 지금 이 testnet은 이더리움 글로리의 조기 종료로 인해 자, 비유지 보수 모드에 있다. 자, 이전에 제안대로 최대한 빨리 지금 이쪽으로 migration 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고, 얘네가 드디어 이제 mainnet 관련된 업데이트가 언제? 바로 상반기 안쪽으로 1차 업데이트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미 제로까지 나와있다 봐요. 더군다나 지금 얘네가 어떤 기반? 이더리움 기반이기 때문에 5월달에 이더리움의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점차 점차 높아지고 있는데, 승인만 되면 정말로 이 스타크넷 같이 한번 커플링돼서 정말 농담이라 바이낸스 기준 5달러에서 6달러 그 사이에 안착할 거라 보고 있으니까 내가 이 스타크넷의 홀더다. 하지만 지금은 절대로 매도할 필요가 없다. 좀 강조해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께서 이 점 명심하시고 한번 차트를 같이 보시면, 자, 이 스타크넷 정말로 차근차근 바닥 찍고 차근차근 올라왔어요. 물론 다시 한번 반등 나올 때 지금 신고점 뚫지 못하고 내려왔지만 여전히 뭐가 있다? 이 스타크넷은 호재거리 그리고 상승 모멘텀이 그대로 살아있는 종목이니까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저 이 스타크넷의 매매 전략 앞으로 그리고 목표가가 필요합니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010-9064-7244 문자로 이 스타크넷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 김프로가 보고 있는 이 스타크넷의 매매 타점 그리고 앞으로 23년 전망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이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스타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앞으로도 저는 정말 여러분께 가장 빠른 뉴스 그리고 좋은 소식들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테니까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